네, 안녕하세요. 저 여러분 한국도로공사 직무능력평가 최종 모의고사의 전체 30문제 중에서 저와 함께 1번부터 10번 국어 영역, 다른 말로 언어 영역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께서 모의고사 강의를 수강하신다고 생각을 하면요. 여러분께서 그동안 공부하신 것을 최종적으로 정리하고 취약했던 점이 없는지 또는 실전 감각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 좋겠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가 실전 용도이기도 하지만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단계에서도 아, 진짜 시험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고 나와 있는 문제 성격을 보면서 방향을 잡아볼 수 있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어떤 단계에 속했든 간에 아, 문제 유형이 이렇구나, 좀 빠르게 접근해야지 라는 식으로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저는 국어 영역과 관련된 시험이 어떤 시험이든지 간에 저는 두 파트로 이제 영역을 나눕니다. 국어 지식이라는 부분과 국어 능력이라는 부분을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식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지식적으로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휘적인 부분입니다. 그 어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라는 부분이 지식적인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직무능력 평가에서도 국어 지식 유형이 어문 규정이라고 해서 한글 맞춤법과 표준어 규정, 자, 그 다음에 외래어 표기법, 자, 그 다음에 로마자 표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맞춤법과 또 종종 외래어 표기법이나 이런 것들이 또 강세를 보이면서 맞춤법에 강세를 두고 반드시 맞춤법 전체적인 내용이랑 띄어쓰기 문제를 좀 단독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다는 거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여력이 되신다면 평소에 좀 어문 규정을 좀 읽어보시면서 좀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할 여력이 없으시다면 문제에 나와 있는 단어만이라도 정확하게 어떻게 표기하는 건지 눈익힘을 좀 쓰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국어 지식 부분이 어휘 부분인데요. 이제 맞춤법이라 뗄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시험에서 좋아하는 어휘는 한자 어휘입니다. 네, 그렇잖아요. 우리 국어 중에서 국어 어휘적인 측면으로 얘기를 하면 순우리말이다, 한자어다, 그다음 외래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삼중 체계 속에서 우리 한자어가 오히려 고유어를 순우리말을 초과할 만큼 더 많이 쓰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때문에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정확하게 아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 한자 성어에서 10문항 중에서 3문항 뭐 이렇게까지 나와버리니까 이 부분은 지식적으로 평소에 여러분께서 차근차근 챙겨가시면 좋겠어요. 아무리 차근차근 챙겨나간다 하더라도 시험에 나오는 모든 한자 성어가 선택지에 나와 있는 모든 걸 내가 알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5 선택지 중에서 2개라도 내가 알아서 지울 수가 있다면 정답에 근사하게 갈 수 있는 거죠. 범위는 무한정 많지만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뭐 이론서나 개념이 있다면 그걸 목차를 꼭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정리할 수 있는 한자 성어만이라도 그 뜻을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단순히 뜻 자체가 아니라 우리 시험에서는 조금 다른 성격으로 붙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 문제 발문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한자 어휘의 의미 관계를 놓고 이제 말이 같은 말인지 아니면 좀 반대되는 뜻인지 그런 의미 관계를 묻는 문제가 또 어휘 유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어 지식 부분이 이렇게 좀 절반 이상, 자, 10문항 중에서 절반 이상을 좀 차지하게 나오고 있고요. 자, 저는 국어 능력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바로 모르는 지문을 갖다 내놨을 때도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느냐라는 그 독해 유형 부분이 바로 국어 능력이자 보통 때 배경지식이 전반적으로 깔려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고 이제 그 독해 중에서도 기존에 있는 사실만으로 그 앞 단계의 전제를 추리해낼 수 있는지 하는 추론 영역이 전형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 좀 살필 수 있겠습니다. 제가 1강이라서 좀 서설이 좀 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문제 성격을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께서 방향을 잡는 게 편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그래서 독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다른 시험이랑 비교했을 때 수능보다는 지문이 훨씬 짧지만, 예, 그래도 다른 이제 성인들이 치는 시험들보다는 조금 긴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또 도로공사이다 보니까 도로와 관련된, 교통과 관련된 그런 사회문화적인 요소가 제시문으로 나온다거나 이제 과학 지문이나 뭐 이런 것도 같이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이제 시간적으로 아무래도 압박이 있다 보니 차근차근 풀면 다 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좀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문제를 다 해놓고 독해 유형처럼 시간이 좀 소요되는 부분들을 좀 뒷부분에 배치해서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고요. 그래도 우리가 지시문을 정확하게 다 이해된다라기보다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을 찾아내서 읽는 연습을 하시는 식으로 시간을 절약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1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제 이력이니까 참고로 <laughs> 보시고요. 자, 먼저 맞춤법 유형의 띄어쓰기입니다. 이 띄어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독으로 나와요.